성, 경, 신. 우리 도는 다만 성, 경, 신 세 글자에 있습니다. 만일 큰 덕을 닦은 이가 아니면 실제 삶에서 도를 실천하고 행하기가 어렵겠지만 정말로 정성, 공경, 믿음에 능할 정도가 되면 성인 되기가 손바닥 뒤집기처럼 쉽습니다. 사계절이 차례대로 오고 가는 덕분에 만물이 무성히 자라고 밤과 낮이 바뀌면서 해와 달의 역할이 뚜렷하듯이 예와 지금이 길고 멀어도 하늘의 이치와 기운은 변하지 않습니다. 이 모두 천지의 지극한 정성이 쉬지 않는 도입니다. 나라의 지도자가 이런 천지의 이치를 따라 법을 만들면 모든 백성이 화합하고 기뻐합니다. 벼슬하는 사람이 그 법으로 다스리면 정부가 바르며 엄숙합니다. 모든 백성이 이를 따라 집을 다스리면 집안이 순히 화합니다. 배우는 이가 학업에 부지런하면 국운이 흥성할 것이고 농부가 힘써 일하면 먹고 입는 것이 풍족해지고 장사하는 사람이 부지런히 고생을 마다하지 않으면 재물이 마르지 않고 공업하는 사람이 부지런히 일하면 기계가 고루 갖추어집니다. 이는 살아가는 사람이 지극한 정성을 잃지 않는 도입니다. 하나로 순수한 것을 정성이라 하고 쉬지 않는 것을 정성이라 합니다. 이 순일하고 쉬지 않는 정성으로 천지의 법도와 운을 같이 할 수 있는 사람이라면 가히 대성인이요 큰 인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사람마다 자기 마음과 서로의 마음을 공경하면 기혈이 크게 평화로워집니다. 사람마다 사람을 공경하면 모든 사람이 모여들어 하나 됩니다. 사람마다 만물을 공경하면 형체를 가진 모든 것이 거동하여 옵니다. 공경이란 얼마나 거룩한지요. 우주에 가득 찬 것은 오직 무한한 하늘 기운뿐입니다. 그 속에서 한 걸음도 감히 경솔하게 걷지 못할 것입니다. 내가 한가히 있을 때 한 어린아이가 나막신을 신고 빠르게 앞을 지나니 그 소리가 땅을 울렸습니다. 그 소리에 놀라 일어나 가슴을 어루만지며 그 어린이의 나막신 소리에 내 가슴이 아프더라고 말했습니다.
땅을 소중히 여기되 어머님의 살갗을 대하듯 하세요. 어머님 살이 중한가요? 신발이 중한가요? 땅과 우주와 어머니 살과 내 몸이 하나인 이치를 바로 알고 공경하고 두려워하는 마음으로 몸소 실천하면 아무리 큰 비가 내려도 신발이 조금도 젖지 않을 것입니다. 신발도 비도 나도 같은 하늘 기운일 뿐이니까요. 이 깊고 미묘한 이치를 아는 이가 적으며 행하는 이가 드물 것입니다. 네, 오늘 처음으로 대도의 진담을 말하였습니다. 인의예지와 같은 성인의 가르침도 믿음이 없으면 행하지 못하고 금목수화 같은 원소들도 중심에서 상호작용을 돕고 조정하는 토가 아니면 형상을 이루고 작용하지 못합니다. 사람에게 믿음이 있는 것은 오행에 토가 있음과 같습니다. 세상 모든 일의 성패가 도무지 믿을 신 한자에 달려 있습니다. 사람에게 믿음이 없다면 수레에 바퀴가 없는 것과 같습니다. 그 사람의 신념과 신뢰는 비록 부모 형제라도 대신하기 어렵습니다. 경에 말씀하시기를 대장부 의기절신 없으면 어디 나며 하는 것이 이것입니다. 나의 참된 마음을 믿는 것은 곧 하늘을 믿는 것이요, 하늘을 믿는 것은 곧 마음을 믿는 것이니, 사람이 하늘을 믿는 마음이 없으면 한 등신이요 밥주머니일 뿐입니다. 사람이 혹 일에 정성을 들이나 일이 잘 될지 믿음이 없다면, 비록 믿음이 있으나 일에 정성이 없다면 어떻게 일이 제대로 되겠습니까? 그러므로 사람이 닦고 행할 것은 먼저 바르게 믿고 그 다음에 정성 들이는 것입니다. 만약 거짓된 것을 믿으며 헛된 정성을 면치 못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참된 마음으로 믿으면 정성, 공경은 자연히 그 가운데 있습니다. 우리 수운 대선생께서는 정성에 능하고 공경에 능하고 믿음에 능하신 큰 성인입니다. 정성이 하늘에 이르러 천명을 계승하시었고, 공경이 하늘에 이르러 조용히 천어를 들으시었고, 믿음이 하늘에 이르러 약속이 하늘과 합하셨습니다. 그러므로 큰 성인이 되신 것입니다. 나면서부터 총명했다는 자질의 성인도 오히려 그러하셨는데, 하물며 어리석은 사람이 어질고자, 어두운 사람이 밝아지고자, 범인이 성인이 되고자 하며 어떤 다른 방도가 있겠습니까?